여러분, 오늘 예수께서 죄를 이기신 것은 반쯤 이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생의 죄를 청산하시고 죄의 힘을 격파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수를 온전히 이기신 예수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원수된 담을 헐어버리셨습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담은 다 무너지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귀와 귀신을 온전히 멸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무시무시하게 마귀는 귀신을 두려워서 우리에게 오해를 가지고 미움을 가지고 분쟁을 가지고 시기를 가지고 질투를 가지고 고통을 가져옵니다. 마귀가 귀신을 두려워서 우리 가운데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마음속에 우울함과 좌절함과 번뇌를 가지고 부부간의 불화를 가지고 형제간의 싸움을 가져오고 가정의 파괴를 가져오고 이웃간의 분쟁을 가져옵니다. 너무나 마귀가 하는 일이 이와 같은 파괴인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하시고 난 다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마지막 유언을 남기신 것도 제일 유언의 서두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귀신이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없다고 생각한다면 병균이 눈에 안 보이니까 없다고 말한 것과 꼭 같은 것입니다. 마귀와 귀신은 오늘날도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억지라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 마귀와 귀신의 나라를 파하시고 그들의 무장을 온전히 해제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마귀와 귀신들의 파괴적인 모든 발톱과 손톱은 다 뽑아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는 온전히 마귀와 귀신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